16학년도 법과 정치 영역 3번 문제, 수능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출제가 됐었던 내용, 국가직에 출제가 됐던 바로 법치주의 유형에 대한 문제죠. 법치주의 유형이란 표현 딱 보게 되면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셔야 되냐면, 아, 법치주의의 실질적인 법치주의와 형식적인 법치주의가 있지. 이 두 가지가 딱 떠올라야 돼요. 자, 내용에서 봤더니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법치주의 유형 분명히 둘 중에 하나인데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가에서는요, 적절한 권한을 가진 기관이나 담당자에 의한 법 제정, 법의 명확성, 제정된 법의 소급 적용 금지와 같은 요건들을 주된 요소로 다룬대요. 이게 다 뭐냐면은요, 지금 기관이, 적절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 실제 법을 만들었는지, 법은 명확한 내용들인지, 그리고 제정된 법을 소급 적용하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이 주된 내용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뭘 강조하고 있는 거냐면 적법한 절차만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법이 만들어지기만 하면 된다. 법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나 내용은 전혀 상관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그래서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딱 보게 돼도 아, 얘는 형식적인 법치주의를 설명하는 거구나 라는 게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럼 나는 당연히 실질일 거예요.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절차성의 요건이 고려가 돼요. 절차성의 요건이라는 건 결국 여기 전체 형식적 법치주의가 가지고 있는 것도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지만 요거 플러스 뭐도 있어야 되냐면 일정한 권리의 실질적 보장이나 정의, 도덕적 원리 다 뭐가 되는 거냐면 일종의 정당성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다시 크게 만들어서 가봅시다. 정당성이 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순간 당황하셨죠? 저도 당황했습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실질적 법치주의에 대한 얘기죠. 그러면 이건 형식적 법치주의, 실질적 법치주의. 자, 내용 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에요. 근대보다 현대사회에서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 사실 현대사회에서는요, 독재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독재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을 가지고 있죠. 왜냐하면 실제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독재를 경험한 국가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독재를 억제하기 위한 실질적 법치주의가 훨씬 더 강화가 되고요. 이 형식적 법치주의가 가지고 있는 한계들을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요. 지금 가는요, 현대사회에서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1번 X고요. 자, 2번이에요. 권력자의 자의적인 통치를 옹호한다? 아니요. 실질적 법치주의는 권력자의 자의적인, 설사 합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자의적 통치가 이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죠. 옹호한다라고 볼 수 없을 거고요. 자, 3번이에요.
자, 위헌법률 심사제는요. 국가가 만든 법률이 국민들 모두가 동의한 헌법을 위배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판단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법률을 현재 위헌이라고 선언해서 법률을 무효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 요 위헌법률 심사제는요. 저 이번에도 출제가 됐던 내용 중에 하나죠. 요거는 전형적인 실질적 법치주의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필요 없다고 보는 게 아니라 필요하다고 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야 될 거고요. 자, 4번이에요. 나는 가와 달리요. 나와 달리 가는요. 독재자의 합법적 정치를 웅원하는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게 일반적으로 형식적 법치주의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한계 중에 하나죠. 4번 맞는 표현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형식적 법치주의는요. 권력의 합법성만 강조하게 되고요. 자, 지금 보시는 실질적 법치주의는 정당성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합법성과 정당성 두 가지를 모두 다 강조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모두라는 표현은 잘못된 것 같아요. 권력 행사의 합법성과 정당성 둘 다 강조한다. 요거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실질적 법치주의의 내용이 된다. 우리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3번의 정답은 그래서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중간에 패드에 요 나와 있는 <laughs> 제가 손을 잘못 대가지고 순간적으로 파일이 이렇게 약간 좁아져가지고 여러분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다음 시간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이번 주만 이렇게 해보고요. 다음 주부터 다시 페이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어쨌든 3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